자, 안녕하세요. 김민수 대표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임인년 앞으로 하시는 일, 모든 일들 승승장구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이번 현장은 춘천 학곡지구의 중해마루힐이고요. 이 춘천 학곡지구의 어떻게 보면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확정 분양가고 원래 예정은 1월이었는데 2월로 밀렸다. 2월 달에 요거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1월 달이 예정이었으니까 좀 더 앞당겨서 할 수도 있겠죠. 자, 그 부분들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춘천시 하면 제일 중심이 요 남춘천역 근처죠. 이 고속버스 터미널도 있고 강원대 춘천 캠퍼스도 있고 요 밑으로 쭉 내려가 보시면 이 춘천 학곡지구 도시개발구역이 있습니다. 여기 확대를 해보면 자, 요렇게 돼 있어요. 이 춘천 IC 바로 앞쪽이다. 그래서 요런 그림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공공주택 용지에 여기가 1차, 1차, 3차인데 1차 끝났고 2차 얼마 전에 했었죠. 모아엘가 했었고 이제 3차 이런 식으로 나오고 앞으로 상업용지 나오고 여기도 이제 상업용지로 될 것 같고 학교 들어오고 이쪽에 이제 뭐 오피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오겠죠. 오피스나 오피스텔. 자, 학곡지구 중해마루힐은 요 자리에 들어오게 되고요. 요 자리에 요런 식으로 건물이 들어오게 됩니다. 자, 요 건물이 요 위쪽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에 1144대다. 세대수가 좀 많죠. 여기가 700세대, 여기가 700세대 정도 됐어요. 1144대. 그럼 다 합치면은 2000세대가 넘는 대단지가 형성이 되고, 요 앞쪽으로 상가라든지 뭐 사무실이라든지 뭐 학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잘 되겠죠. 춘천 분들이 좀 많이 기다린다고 여기 주변 부동산 대표님들한테 많이 들었습니다. 자, 공통점인 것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. 민간임대 아파트 조건 동일합니다. 만 19세 이상의 청약통장 쓰지 않고요. 주택수 포함 당연히 없고 양도세라든지 뭐 이런 것들 없고 전매 제한 없습니다. 종부세도 당연히 포함이 안 돼요. 세금에는. 특장점은 자, 모아엘가 했던 것처럼 아마 당해 9 기타 1 할 것 같고 얘기를 해본 결과 확정분양가 예정이라고 해요. 그럼 당연히 우선 분양권도 따라오겠죠. 자, 중도금 대출, 전세대출, DSR 규제 제외는 모집 공고 한번 확인해 보라고 하니까 나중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, 중도금은 50%에서 60% 예상을 하고 있다. 자, 학곡 2차 모아엘가가 2억 9천에서 3억 2천, 그러니까 3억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중해마루 1에서는 4억 언저리에서 확정 분양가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. 근데 춘천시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모아엘가 2차는 확정 분양가가 아니고 우선 분양권만 있었죠. 그래서 P가 실패가 2개에서 뭐 5개까지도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인데 거래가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아요.
그래서 중해마루힐만 좀 기다리고 있다. 여기 확정 분양가라서. 근데 뭐 확정 분양가는 여러분들 좀 잘 아셔야 될 게 시행사라든지 시공사에서도 마진을 남겨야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한 4억 언저리에서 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. 그리고 당첨이 되면 아마 실거주 혹은 전매 고민을 하실 것 같다. 당첨이 어쨌든 먼저 되셔야 된다는 점, 요 정만 좀 참고하시고 2월 달에 일단 요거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2월 달에는 인덕원의 민간 아파트도 있고요. 민간 임대 또 이제 앞으로도 여러 군데 많이 나올 거예요. 아월 자, 안성 공도 2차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단톡방에 들어오시려면 저 밑에 더보기나 유튜브 댓글에다가 제 링크 넣어드릴 테니까 그쪽에 들어오셔서 같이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국에 돈 버는 부동산 찾느라 많이 힘드셨죠? 그래서 소개드립니다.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단톡방이며 전국 돈 버는 현장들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들어오시는 방법은 유튜브 영상 하단에 요 더보기를 누르신 후에 요 링크 클릭과 참여 코드를 입력하시면 요 단톡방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.